형님들, 요즘 주식시장에 뜨고 있는 핫한 종목들 알고 있어? 오늘 종목 3가지 알려줄게. 구독과 알림 설정하고 매일 종목 보자. 증시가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만큼 방심은 절대 금물. 반드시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단기 매매로 신속히 대응해야 해. 특히 이번 추석 연휴는 길기 때문에 돌발 악재에 더 취약할 수 있어. 이번 주 매매는 더더욱 조심해야 해. 폴라리스 AI, 생성형 AI, 데이터 분석 솔루션을 중심으로 성장하는 기업이야. AI 산업 확산 속에서 수요 확대가 기대되지만 단기 매매에서는 정책 이슈, 기술 협약 뉴스, 거래량 급증을 주목해야 해. 인공지능 테마의 빠른 변동성, 폴라리스 AI를 눈여겨보자. 엑시콘, 유전자와 세포 치료제 기반의 신약 개발을 진행하는 바이오 기업이야. 파이프라인 다수 보유로 기대감이 크지만 단기 매매에서는 임상 결과, 기술 계약 뉴스, 바이오 테마 수급을 반드시 확인해야 해. 신약 개발 모멘텀주 엑시콘을 주목하자. 노브랜드 가성비를 내세운 유통 브랜드로 이마트와 연결된 소비재 테마야. 단기 매매에서는 상장 이슈, 모기업 실적, 소비 트렌드 뉴스에 집중해야 해. 소비재 관련 단기 모멘텀주 노브랜드를 꼭 체크하자. 폴라리스 AI, 엑시콘, 노브랜드 각각 AI, 바이오, 소비재를 대표하는 테마주들이지만 시장은 여전히 불안한 상황이야. 뉴스와 차트를 빠르게 읽고 단기 대응 전략으로만 수익을 노리자. 추석 연휴장은 특히 더 조심. 투자하기 전에 꼭 명심해. 반드시 눌림목에 진입하고 분할 매수하기. 4% 이익이면 익절하기. 마이너스 3% 4% 손절. 이거 안 지키면 계좌 질 빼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 궁금한 건 댓글 남겨줘.